This Week in Startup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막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스타트업 창업자라든지 이런 사람을 굉장히 많이 소개하고 있죠. 세쿼이어 캐피탈이 자기네들이 이제 뭐 심사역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투자 회사를 발굴했는데, 오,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굉장히 좋은 회사를 많이 갖고 오네. 몇 년 지난 다음에, a couple of years 지난 다음에 세쿼이어 캐피탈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굉장히 좋은 회사를 많이 소개시켜줬어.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아, 그런 좋은 업적에 대해서 꼭 이렇게 그 인정을 해주고 뭔가 보상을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너한테 돈을 좀 줄 테니까 50대 50으로 하자. 그 결과에 대해서는 split the return 50대 50. 투자에 이제 돌아오는 return에 대해서 50대 50으로 하자. 그래서 sounds good 했잖아. Sounds good to me 해가지고 50-50 is great. 50대 50이면 뭐 대단한 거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이래서 스카우트가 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스카우터라고 하면은 프로 스포츠에서도 좋은 선수들을 이제 스카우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세쿼이어 캐피탈이 자기네들이 이제 뭐 심사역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투자 회사를 발굴했는데, 오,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굉장히 좋은 회사를 많이 갖고 오네. 야, 이거 괜찮은데? 그래서 칼라카니스 보고 한번 네가 그럼 좋은 회사들을 데리고 와봐. 그럼 우리가 50대 50으로 투자는 우리가 다 하고 50대 50으로 그 성과를 나누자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이 세쿼이어 캐피탈인 엄청나게 큰 이제 벤처 캐피탈인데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거기에 이제 스카우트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70만 불을 한 7억 정도를 1,000억 정도로 성공적인 투자를 했다. 뭐 이런 이제 간단한 줄거리인데요. 세쿼이어 캐피탈이 제이슨 칼라카니스를 스카웃으로 했다. 그래서 세쿼이어 캐피탈에 이제 투자도 받게 되고 이제 세쿼이어 캐피탈하고 관계를 맺게 되죠. 뉴욕에서 그런 그 저널리스트로 활동을 하다가 자기의 웹블로그를 만들고 podcaster도 만나고 인맥을 넓히면서 자기 회사를 만들고 하다가 이제 결국은 세쿼이어 캐피탈에 투자를 받고 거기서 이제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기가 이런 얘기를 하죠. 나는 어떤 회사를 만들었는데 세쿼이어 캐피탈이 이제 투자를 했다. 그래서 나는 이제 그들에게 굉장히 많은 회사를 이제 소개했다. 근데 여기 나오는 회사가 이제 이 제이슨 칼라카니스는 이제 그 저널리스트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스타트업 창업자 founder들을 만나고 그쪽 industry에 만나는 이제 industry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 내 친구 중에 하나가 포커 company called Zynga Poker. 이것도 이제 페이스북에서 그 앱으로 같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유명했던 회사하고 그 다음에 micro blogging site called 트위터라는 거를 만들었다. 이때만 해도 트위터가 큰 데가 아니죠. 그래서 자기 친구 중에 한 명이 트위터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을 다 이제 그 세쿼이어 캐피탈에 투자한 거고, 세쿼이어 캐피탈이 이거 굉장히 좋은 회사네. 그러면서 다 투자했다는 얘기죠. 여기 또 재밌는 얘기가 나요. Another Friend of mine has just invested 50 million of his own money to electronic car company called Tesla. 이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일론 머스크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친구고 트위터 창업자도 친구고 이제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저널리스트 하면서 다 친구가 된 거죠. 그래서 pushed Sequoia to invest all those company. 그래서 이제 세쿼이어 캐피탈한테 야, 이거 되게 좋은 회사야. 다 투자해야 돼, 투자해야 돼. 그래서 이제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몇 년 지난 다음에, a couple of years 지난 다음에 그들이 이제 세쿼이어 캐피탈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You know, 너 아냐? You've sent just great companies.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회사를 많이 소개시켜줬어. 그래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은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아, 그런 좋은 업적에 대해서 꼭 이렇게 그 인정을 해주고 뭔가 보상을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한테 돈을 좀 줄 테니까 50대 50으로 하자. 그 결과에 대해서는 split the return 50대 50. 투자에 이제 돌아오는 return에 대해서 50대 50으로 하자. 그래서 sounds good 했잖아. Sounds good to me 해가지고 50-50 is great. 50대 50이면 뭐 대단한 거지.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이래서 스카우트가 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스카우터라고 하면은 프로 스포츠에서도 좋은 선수들을 이제 스카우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세쿼이어 캐피탈이 자기네들이 이제 뭐 심사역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이렇게 투자 회사를 발굴했는데, 오, 제이슨 칼라카니스가 굉장히 좋은 회사를 많이 갖고 오네. 야, 이거 괜찮은데? 그래서 칼라카니스 보고 한번 네가 그럼 좋은 회사들을 데리고 와봐. 그럼 우리가 50대 50으로 투자는 우리가 다 하고 50대 50으로 그 성과를 나누자 이렇게 한 거죠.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이제 I invest 21, 21개 회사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70만 불을 가지고 했다는 거죠. 70만 불, 7억 정도. 그래서 21개 회사를 투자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어떤 아까 봤을 때 10 얼마가 됐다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100 million이죠. 10억, 100억, 1000억, 1200억 정도 되는 돈이죠. 그 정도로 7억을 1200억으로 만들었으니까 엄청 대단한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아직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은 얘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가장 대박을 터뜨린 것이 무엇일까요? 그 회사 얘기는 바로 이 사람 누구냐면 그 유명한 우버를 만드는 사람이, 창업한 사람이죠. 이제 이거는 이제 우버 창업하고 나서 여기서 얘기한 건데, 이제 파리인가요? 거기서 친구들하고 막 이제 야, 머리 식히러 좀 파리에 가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이렇게 놀면서 얘기하다가 야, 우리 뭐 좋은 사업 아이디어 없을까? 그러다가 이제 이 그 우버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그걸 만들게 된 건데, 이 제이슨이 이 포트폴리오 중에서 가장 성과가 좋았던 게 우버죠. 우버에 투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슨 칼라카니스는 그걸로 인해서 이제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본격적인 이제 angel investor로 나서게 되죠. 이 제이슨 칼라카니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면서 왜 일론 머스크가 그런 소셜 미디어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미디어를 그렇게 잘 활용하게 되었고 지금 굉장히 황제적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는가, 이렇게 그런 걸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제이슨 칼라카니스는 굉장히 재밌는 사람인데 여기서 잠깐 요약을 보면은 쌀 다허라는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쌀 다허라는 사람이 제이슨 칼라카니스를 그의 게스트 on Angel Invest Boston이라는 게스트에 출연한 게스트에 이제 소개시켜줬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이슨이 이제 stellar 팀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세쿼이어 캐피탈이라고 그 실리콘밸리에서 엄청나게 큰 벤처 캐피탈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 애플이라든지 모든 핫한 유명한 회사는 이 세쿼이어 캐피탈이 다 투자했다고 보면 되고 이제 그 스탠포드 대학 근처에 팔로알토에 있는 건데 This Week in Startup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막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스타트업 창업자라든지 이런 사람을 굉장히 많이 소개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링크 해 놓을 테니까 다음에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 제이슨 칼라카니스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런 것이 나와요. The All In Podcast. 그래서 몇 달 전에 나의 pal 친구죠. 이 샤메스라는 친구가 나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팟캐스트를 너하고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요 팟캐스트를 만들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아까 말한 이 샤메스인가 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All In Podcast라는 걸 하게 되는데
The folks that were intending to do harm. Maybe not Zip Tie Guy, but there's a lot of other people that just got caught in the
이 사람은 스리랑카 이제 출신인데 여기 이제 제이슨도 나오고 이제 유명한 이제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이 저기고, 그래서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샤메스, 요 뒤에는 발음하기 어려워. 이게 스리랑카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샤메스라는 사람은 이제 스리랑카 Canadian American이다. 스리랑카에서 또 캐나디아로 왔다가 American이 된 venture capitalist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고, 그 다음에 이제 소셜 캐피탈의 CEO다. 굉장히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그 senior executive, 페이스북에 이제 senior executive 중역이었고, 이제 뭐 이렇게 하면서 성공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벤처 캐피탈을 만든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팔로알토 캘리포니아에 있는 소셜 캐피탈인데 여기 이제 이걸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이런 회사 야머라는 거하고 뭐 이런 회사를 만들어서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에 팔았고 요거는 또 다른 회사에 이제 인수됐다. 뭐 여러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고 이제 이런 네트워크들이 이제 쭉 있는 겁니다. Angel Invest 보스턴을 살펴보면 이 보스턴이라는 동네가 이제 굉장히 유서 깊은 동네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보스턴 티 파티 이래가지고 영국의 이제 조세에 저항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 무역선에서 온 이제 본토에서 온 그 차를 다 바다에 던져버리는 이제 그런 것들도 막 하면서 영국에 이제 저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독립전쟁을 하게 되고 나중에 독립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스토리가 있는 동네인데 여기 이제 더 또 중요한 거는 그 하버드나 뭐 예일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런 특히 MIT 이런 대학들이 이제 이쪽 근처에 아이비리그 대학들이 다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적인 이런 도시들이고 보스턴 마라톤으로도 물론 유명하지만 그래서 이 angel invest라는 것은 뭐냐면 angel investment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천사 같은 투자자, 투자 또는 angel investor는 천사 같은 투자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창업자들이 맨 처음에 창업을 할 때 뭘 보고 누가 그거를 믿고 이제 돈을 줄까? 그러니까 이제 가족이나 친지나 굉장히 친구라든지 친한 사람이 천사처럼 야, 이 돈 줄 테니까 한번 해봐. 뭐 다 잃어도 상관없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준다고 해서 원래는 angel investment인데 angel investor인데 최근에는 이제 의미가 많이 바뀌었죠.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이제 성공한 기업가들이 이제 그런 상과 비슷하게 과거에 이제 창업자가 아주 초기에 막 아무것도 잘 안 돼 있던 상황에 이제 막 그 사람 하나만 믿고 이렇게 천사처럼 돈을 주는 것처럼 극초기 기업에 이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이제 angel investor라고 하고 대부분 angel investor는 이제 돈을 그 전에 사업이라든지 그 벤처라든지 스타트업을 통해서 많이 번 사람들이고 이제 자기가 지금도 벤처를 이제 하고 있거나 스타트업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은퇴해서 이제 하는 그런 거로 이제 많이 바뀌었죠. angel investment는. 그리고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실리콘밸리나 이런 보스턴 이런 데서는 angel investment가 굉장히 발달돼 있고요. 그래서 이 쌀다하라는 사람은 이제 그 Angel Investment Boston 팟캐스트를 이제 진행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그 MIT 졸업을 했네요. 스탠포드하고 MIT 굉장히 뭐 배경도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많은 게스트들, angel investor겠죠. 이런 angel investor들을 불러서 이제 인터뷰도 하고 하는 이 팟캐스트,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하는 것도 일종의 팟캐스트 같은 건데 물론 이제 유튜브에서 하니까 좀 다르죠. 그전엔 유튜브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 애플 플랫폼이나 이런 데서 이제 팟캐스트를 많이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한테 이제 그 제이슨 칼라카니스를 아까 보면 이제 소개했다는 거잖아요.